안녕하세요. 순천대학교 강사 나선혜입니다. 자, 두 번째 강의에서는 글쓰기의 기초를 주제로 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글쓰기의 특성과 함께 좋은 글과 잘 쓴 글의 조건, 또 좋은 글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글쓰기의 특성입니다. 자, 글쓰기는 어, 대개 불특정 다수의 독자를 전제로 하기 때문에 글을 쓰는 사람과 또 읽는 사람의 인간적인 접촉과 유대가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글을 쓰는 사람과 읽는 사람이 반드시 동일한 상황과 맥락을 공유하고 있다고 할 수도 없고, 또 몸짓이나 표정이나 어조와 같은 보조적인 요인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글을 쓰는 사람은 읽는 사람의 반응이나 어떤 태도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글의 길이나 내용의 수준을 그 읽는 사람의 관심이나 욕구나 이해 수준에 맞추어서 적절하게 조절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글쓰기에서는 효과적이고 또 정확한 의미의 전달이 말하기에서보다 훨씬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 다소 문법적으로 좀 부정확한 문장을 쓰거나 정확하고 적절한 표현을 하지 못하는 경우에 말하기에서는 그냥 지나쳐 버릴 수 있죠. 근데 이런 결함들이 글을 쓰기에서는 올바른 의사 전달에 아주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글쓰기에서는 말하기에서보다 훨씬 더한 주의와 집중력, 그리고 정확하고 치밀한 사고력과 자기 생각을 조리 있고 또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글을 읽는 사람들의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단순히 문자를 해독하는 능력만이 아니라 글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파악하고 또 음미할 수 있는 지적 능력이 요구됩니다. 독자들이 행간을 읽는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독자들은 글을 쓴 사람이 미처 말하지 못한 부분까지 스스로 글을 읽어가며 채워 넣을 수 있는 능력, 혹은 글의 전체적인 논지를 미리 머릿속에서 비판적으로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글을 쓰고 읽는 능력들은 말하기 능력처럼 자연스럽게 또는 저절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기간 동안의 체계적인 훈련 과정을 통해서 비로소 얻어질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전문적으로 글을 쓰는 작가나 학자 혹은 전문적으로 남의 글을 읽는 이 비평가 같은 사람들을 지식인으로서 존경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그 읽고 쓰는 그런 읽고 쓰는 능력을 얻게 되기까지 아주 고된 수련 과정을 거쳤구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글쓰기의 효용부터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제가 언급한 것처럼 글쓰기는 말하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쓰기가 중요하게 취급되는 까닭은 바로 글쓰기가 지닌 아주 고유한 장점 때문입니다. 물론 말하기도 우리 삶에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하지만 말하기의 효용성은 이 말 자체가 지닌 공간적이고 또 시간적인 제약 때문에 일시적이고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에 비해서 글쓰기는 시간적이고 공간적인 제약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 효용성의 범위가 훨씬 크고 또 지속적입니다. 글쓰기가 음성에 비해서 기록성과 보존성이 강한 이 문자에 의존하기 때문에 공간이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전달, 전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글쓰기는 어, 불특정 다수의 독자를 전제로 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영향력의 범위가 말하기에 비해서 훨씬 더 넓고 지속적이라는 점도 글쓰기가 지닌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글을 통해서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체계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말하기는 어떤가요? 그때그때 주어지는 상황에 대한 대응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군더더기가 끼어들기도 하고 또 말하는 동안 이 말하는 사람의 감정이나 어떤 심리 상태가 변화됨에 따라서 처음에 논지에서 벗어나 엉뚱한 곳으로 흘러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하는 사람이 이제 아주 고도로 절제된 태도와 지성을 갖추고 있지 못할 경우에는 논지가 흐트러져서 횡설수설에 그치거나 또 부정확하게 되기 십상입니다. 이에 비해 글은 그 쓰기 전에 충분한 자료 섭렵과 생각하는 과정, 숙고의 과정을 거칠 뿐 아니라 많든 적든 다시 쓰기의 과정, 즉 퇴고의 과정까지 거치게 되므로 말하기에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쓰기에서는 이 표현의 정확성과 명료성, 또 통일성과 논리성을 유지하면서 내용을 체계적으로 표현하고 또 그럼으로써 글을 읽는 이들을 설득하고 또 이성적인 판단을 촉구하는데 말하기보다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글쓰기의 이런 효용성은 개인적인 차원에서든 사회적인 차원에서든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일기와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여러 가지 생활의 체험들을 정리하고 또 그 의미를 반성적으로 고찰하는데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일기를 쓰는 동안 내가 미처 그때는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또 내 생활의 구체적인 모습을 명료하게 정리할 수도 있고 또 순간적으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생각들을 붙잡아서 조금 더 깊이 있는 것으로 다듬어낼 수도 있습니다. 또 생활에 대해 반성한 내용들을 글로 씀으로써 두고두고 자신의 삶을 되비추어 보고 또 삶의 자세를 가다듬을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인 차원에서는 어떨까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마주치게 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한 생각과 의견을 개진하는 것은 앞에서 제가 잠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들에게 강제되어 있는 문화적인 소외 현상을 극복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펴보면 글쓰기가 지닌 효용 가치는 아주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좋은 글과 잘 쓴 글의 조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떤 글이 좋은 글이고 잘 쓴 글이냐 하는 것은 글의 종류와 또 성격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평가될 수 있습니다. 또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의 관점과 입장에 따라서도 각각 다른 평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같은 내용이라도 이 풍부한 수사와 어떤 기교를 동원한 글을 어떤 사람은 높이 평가할 수도 있고, 탄탄한 짜임새와 치밀한 논리를 바탕으로 자신의 주장을 아주 명쾌하게 내세운 글을 어떤 이들은 높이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떨까요? 글쓴이의 생각을 꾸밈 없이 아주 솔직하게 써서 자신의 어떤 인간적인 면을 드러낸 글을 높이 평가할 수도 있고요. 또 풍부하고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인생과 우리 사회, 나아가서 세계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제공해주는 글을 높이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좋은 글 또는 잘 쓴 글이란 단지 상대적인 평가에 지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떤 글을 평가하는 기준이 모두 상대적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어느 시대, 어느 사회에서나 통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평가 기준을 제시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대개의 사람들이 인류의 고전으로 여기는 책들을 한번 생각해 보죠. 대부분 어떤가요? 인생과 세계에 대한 독창적이고 깊이 있는 사상을 아주 적절한 형식에 담아낸 것이다 라고 평가됩니다. 자, 이런 사실을 미루어 보더라도 이런 보편적인 기준이, 그러니까 좋은 글, 잘 쓴 글이라고 평가되는 병, 보편적인 기준이 단순히 아주 없는 사실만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글에 대해서 이 보편적인 기준을 내세워서 평가하는 것은 물론 불가능하겠지만, 일단 이 주어진 논제에 대해 올바른 내용을 적절한 방법을 통해서 표현한 글을 좋은 글, 잘 쓴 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주어진 논제에 대해 합리적이고 또 체계적인 생각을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게 표현한 글이라면 일단 좋은 글이다, 또 잘 쓴 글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판단 기준의 구체적인 내용은 이야기했다시피 논제의 성격과 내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좋은 글과 잘 쓴 글들이 그 지녀야 되는 최소한의 조건만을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좋은 글, 잘 쓴 글이 지녀야 할 최소한의 조건 중에서 제일 먼저 거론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문법적으로 올바른 문장, 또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정확하게 표현한 문장으로 이루어진 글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주어와 술어, 이 주술 관계가 잘 들어맞지 않는다거나 문장 성분들 간에 이 호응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문장으로 이루어진 글은 이 글을 쓴 사람의 생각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글을 읽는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도 없습니다. 또 문법적으로는 별로 하자가 없지만 제대로 논리가 서 있지 않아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충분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 외에도 계속해서 같은 말을 되풀이해서 말을 낭비하는 대신에 이제 간단 명료하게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좋은 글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글을 잘 쓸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은 어, 자기 생각이나 감정을 글로 정리해보고 싶다는 욕구를 느껴본 사람이라면 사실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이런 고민에 대해서 아주 똑 떨어지는 정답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또 글쓰기와 관련된 책들을 찾아봐도 속 시원한 해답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아니, 어쩌면 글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글을 잘 쓸 수 있게 해주는 비결을 말해야 한다면, 자, 송나라의 문인이었던 구양수가 말한 삼다, 즉 다독, 다작, 다상량을 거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많이 읽고 많이 생각하고 또 많이 써보는 것이야말로 이 글쓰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필수 조건이다 라는 생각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불변의 진리로서 이해되어 왔습니다. 자, 그럼 이 다독과 관계 있는 이 독서의 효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읽기는 이 쓰기의 또 다른 측면이다 라고 말해도 좋을 정도로 이 쓰기와 아주 밀접하게 관련된 행위입니다. 글을 쓰는 과정에서는 이 쓰기와 함께 읽기가 진행되기 때문인데요. 글을 싸는, 글을 쓰는 사람은 이 자신의 글을 꼼꼼하게 읽는 최초의 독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글쓰기에서는 이 쓰기와 읽기가 동시에 진행이 되지만 음, 굳이 읽기와 쓰기의 이 선후 관계를 따지자면 당연히 읽기가 선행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읽기를 통해야만 글쓰기의 문턱에 들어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마치 말하는 능력이 듣기를 통해서 개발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글을 쓰는 능력 역시 읽기를 통해서 개발이 됩니다. 어, 우리가 아이들이 말을 배우는 과정을 생각해 볼까요? 아이들이 말을 배우는 과정은 우선 다른 사람의 말을 자꾸 듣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즉, 듣기를 통해서 말과 사물 사이의 이 일대일 대응 관계를 이해하고 말이 사용되는 어떤 제반적인 규칙을 습득해야만 자유로운 말하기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글을 읽으면서 이 글쓰기의 문법, 즉 글쓰기에 필요한 제반 규범들을 익혀야만 비로소 제대로 된 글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독서는 글쓰기의 길로 인도하는 어떤 길잡이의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단순히 길잡이 역할을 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독서는 이 사고 능력을 개발하고 또 심화하고 확장시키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다른 사람의 글을 읽는 과정에서 우리는 이 사물과 세계에 대한 다양하고 깊은 지식을 얻게 되고 이것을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자신의 사고 능력을 심화하고 또 확장시킬 수 있을 뿐 아니라 내 사유, 내 사고를 진전시키는 방법을 익히게 됩니다.
특히 삶의 모든 부분들이 세밀하게 분화되어 있는 현대사회에서 이 독서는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지식과 정보를 얻는 필수적인 수단이 됩니다. 또 독서는 자신의 생각과 체험을 다른 사람의 생각과 체험에 비추어 보도록 함으로써 나 스스로의 주관적인 함정에 빠져드는 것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이것 말고도 이 독자들의 공감과 또 호응을 얻기 위해서 또는 이 글의 어떤 세련됨, 그런 세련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다양한 표현 수법을 배울 수 있다는 것도 바로 독서가 지닌 유용, 유용한 어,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무작정 아무렇게나 그냥 책을 읽는다고 해서 이런 효용성이 생겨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책을 읽되 그 책에 쓰여진 내용을 맹목적으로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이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좋은 책을 골라서 읽어야 할 뿐만 아니라 그 책의 내용을 자기 나름으로 정리하고 비판적으로, 비판적으로 음미하는 습관을 기르도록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다상량과 관계 있는 이 생각하기의 힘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다상량이란 어떤 사물이나 사태의 핵심에 도달하기 위한 정신적인 노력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접하는 사물이나 어떤 사건, 사태는 흔히 그 겉모습과는 아주 다른 본질을 지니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 겉모습과 본질이 일치하거나 또 차이가 별로 없는 경우라면 이 겉모습 뒤에 감추어진 그 본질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실 별다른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 겉모습과 본질이 일치하는 경우란 사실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물의 겉모습에만 매달리지 않고 그 뒤에 감추어진 본질을 파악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사고활동이라는 것은 이렇게 어떤 현상의 이면, 이 다른 쪽에 감추어진 본질을 향해서 나아가는 정신활동을 통틀어서 일컫는 말이라고 하겠습니다.
모든 사고활동의 출발점이 되는 것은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것이지만 눈앞에 있는 모든 것의 확실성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겉으로 드러난 것에 만족하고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과연 진실인가를 묻는 것, 그리고 왜 겉으로 드러난 것과 진실의 차이가 생겨나는가를 묻는 일입니다. 바로 이 되묻기는 스스로의 정신과 사유 능력을 개발하는 일이고 또 동시에 사물의 진정한 참 모습에 다가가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과 함께 또 강조해야 할 것은 우리가 평소 이 생각한 것과 느낀 것을 정리하는 습관을 기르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소한 일들이라도 그냥 무심하게 넘겨버리지 말고 세심하게 관찰해서 그 속에 감추어진 의미를 이끌어내도록 힘써보고 또 순간순간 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이 생각과 느낌들을 정리해두는 습관을 기르는 것은 내가 가진 사고력을 개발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자, 이때 이 생각을 정리해둔다는 것은 그냥 막연하게 스쳐 지나가는 인상이나 느낌, 또 단편적으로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을 언어화 시킴으로써 구체적이고 명확한 것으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언어화되지 않는 생각이나 느낌, 또 인상은 나에게나 내 자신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경험과 생각을 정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추천할 수 있는 것은 일기를 쓰는 습관을 기르거나 다른 사람과 계속해서 대화를 해보는 것입니다. 자, 일기를 쓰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그날 하루 동안에 일어난 일들을 정리하면서 그 일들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내가 겪은 일들, 또 그것들 사이의 어떤 관계에 따라서 정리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사람과 대화하는 것은 어떤가요? 내 생각이 주관주의로 빠져드는 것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내 경험과 거기서 추출된 의미들을 객관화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타인과 대화하는 과정에서 미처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할 수도 있고 또 편협하고 또 주관적인 생각을 고쳐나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작과 관계에 있는 이 많이 써보기에 대해서 살펴보죠. 자, 정리된 생각은 이 글로 표현됨으로써 비로소 자신에게 의미 있는 것이 되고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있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서 글로 쓸 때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무엇보다 나의 생각과 표현을 일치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생각과 표현의 일치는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쉬운 것은 아닙니다. 글을 써놓고 난 뒤에 우리가 다시 그 글을 읽어보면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달라진 듯한 느낌을 받게 되는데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기 생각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어, 좋은 글, 또 읽을 만한 글을 쓰기 위해서는 그 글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문장이 잘 짜여져 있어야 합니다. 자, 좋은 문장, 잘 짜인 문장이라는 것은 어떤 문장을 가리킬까요? 자, 좋은 문장이 갖추어야 할 첫 번째 조건으로는 아무래도 기본적인 문법 규칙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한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이 문법 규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의사소통에 아주 어마어마한 장애가 초래될 수밖에 없습니다. 띄어쓰기 그리고 맞춤법과 같은 이 정서법을 정확하게 지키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흔히 띄어쓰기나 맞춤법을 소홀히 하는 경우도 없지 않지만 띄어쓰기나 맞춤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아주 엉뚱한 의미의 혼란이 초래될 수도 있다는 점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 밖에도 이 문장에 사용된 낱말들이 얼마나 적절하게 사용되었느냐 하는 것도 좋은 문장이 갖추어야 할 조건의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낱말의 사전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그 낱말이 사용되는 다양한 문맥을 또 그 용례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이 좋은 글을 쓸 수 있는 능력은 하루아침에 얻어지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남들이 써놓은 글을 읽으면서 그 장점을 배우려고 노력하는 가운데 또는 내가 써놓은 글을 아주 최선의 상태에 이르도록 계속해서 다시 쓰는 이 노력 끝에서야 비로소 얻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올바른 문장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